이겠네.
오늘 김장을 할 건데 천사회장님께서 이렇게 배추를 잘 절구셨답니다. 와, 너무 잘 절구셨어요. 오늘 김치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럴라고 그래요. 이따 올리려고요. 아, 내려놓으셔도 돼요, 이제 회장님. 와, 이, 오늘 이게 파, 몇 포기요? 팔백 폭? 팔백 포기요? 팔백 포기 김장 보셨나요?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맛있어요.
와, 오늘 팔백 포기 준비 김장이 이렇게 많답니다.
알타리요, 이거는.
네, 알타리고요.
네, 알타리가 벌써 스물다섯 박스 나는데요.
네, 오, 알타리 스물다섯 박스고요. 거기에 준비, 부속 준비가 이렇게 많습니다. 오늘 여기에 석산에 김장을 하러 왔어요. 아, 아, 맛있겠다.